자, 다음에는 우리 권태희님 모시고, 자, 잘해줄게. 뭐 얼마나 잘해준다면 빚도 갚아주고, 어, 누가 때리면 대신 때려주고, <laughs> 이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어, 제가 우리 어, 가요교실에, 검지 가요교실에 모셔서 노래를 하면서 제가 어, 빚도 갚아주고 때려주고 막 이렇게 열심히 했더니, 아, 우리 검지님이 열심히 해주면 내가 뜰 것 같아. <laughs> 내가 얼마나 잘해준지.
너무 감사합니다.
어. 자, 자, 한 곡 할 때까지 제가 일 절 할 때까지 무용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이제 바빠요.
네네.
저도 바빠요. 어, 자, 바쁜데, 자, 권태희님, 요즘 소식 들었는데 가요교실 오픈하셨다고요?
네네.
아, 가요교실 어디에 있어요? 말씀하세요. 못 가있고. 어.
대구 대명역 부근에.
어. 대명역 부근에 가서 태희, 권태희 가요교실 찾으세요.
네. 네.
자, 빚도 갚아주고 뭐든지 다 해준답니다.
예, 다 갚아드릴게요.
그 집에 가면 빚도 갚아주고 다 해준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많이 많이 선생, 예, 그, 자, 노래, 노래는 권태희님 잘해줄게, 돌리도 이렇게 해서, 음, 들어갑니다.
잘해드리겠습니다.
들어가는데, 자, 우리 그 일단은, 어, 옥성형님하고, 음, 어, 윤아영님하고 자리를 좀 바꿔줬으면 좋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내가, 내가 보조, 보조자가 필요합니다. <laughs> 자, 여기 잘해줄게 끝나고 나면, 음, 자, 그러면, 어, 예, 잘해줄게, 그, 요 반키 내려주시고, 음, 음, 잘해줄게 끝나고 나면 돌리도를 합니다. 돌리도 할 때, 네, 죄송합니다. 아, 원키 그대로 하겠습니다. 자, 돌리도 할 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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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도 할 때는 이제 반키 내리면서 디스코로, 요거 누질에서 디스코 나오는데, 일단 내가 빨리 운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앉잖아요. 제가 <laughs> 걱정이 안 돼요. 보조자, 오늘의 보조자입니다. 자, 잘해줄게. 한번 들어볼까요, 감독님? 주, 자, 잘해줄게부터 한번 자, 제가 해야 됩니다. 감독님 하실 게 아니고. 자, 반주, 반주 좀 크게. 자, 잘해줄게. 뭘 잘해주는지 한번 들어봅시다. 헤이! 헤이!
잘해줄게, 잘해줄게, 내 곁에 있어줘. 잘해줄게, 잘해줄게, 내가 내가 잘해줄게. 봄비 내리는 날 우산 받쳐주고 삼시세끼 고기 반찬에 주말이면 이 산 저 산 계절 따라 꼭 구경 갈게. 호! 일진하다 다른 사람 시비할 때 내가 대신 맞아주고 당신이 빌렸순도 내가 대신 갚아줄게.
돈도 갚아준다고. 좋아요, 좋아.
잘해줄게 잘해줄게 내 곁에 있어줘.
헤이, 헤이, 잊고 말고.
잘해줄게 잘해줄게 내가 내가 잘해줄게.
헤이, 헤이, 하모 돈 풀어. 헤이. 아이고, 좋아 죽겠네. 잘해준디야. 다 해준디야. 내 갔다가 또 올게.
잘해줄게 잘해줄게 내 곁에 있어줘. 잘해줄게 잘해줄게 내가 내가 잘해줄게. 봄비 내리는 날 우산 받쳐주고 삼시세끼 고기 반찬에 음. 주말이면 이 산 저 산 계절 따라 꼭 구경 갈게. 길 지나다 다른 사람 시비할 때 내가 대신 맞아주고 당신이 빌려 쓴 돈 내가 대신 갚아줄게. 잘해줄게 잘해줄게 내 곁에 있어줘. 잘해줄게 잘해줄게 내가 내가 잘해줄게.
헤이, 좋다. 헤이, 헤이,
잘해줄게 잘해줄게 내 곁에 있어줘.
헤이,
잘해줄게 잘해줄게 내가 내가 잘해줄게.
돈 풀어.
내가 내가 잘해줄게.
아이고, 어, 뭐 돈도 갚아주고 잘해주고 난리 났습니다.
괜찮으세요? 잘해줄게. 네.
그 어, 누가 작사했죠? 태희님이 작사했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아유, 진짜 어쨌든.
김상재 작사, 권영준 작곡.
어, 자, 어. 자, 앵콜곡으로 서지현님 노래입니다.
네네.
돌리도 들어갑니다. 자, 앵콜곡으로 들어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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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코로 들어갑니다. 헤이! 들어갑니다. 자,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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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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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도 헤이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헤이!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자루자루 재보니 일 미터도 못 되더라.
못 산다고 해. 잘한다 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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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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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도 돌리도 헤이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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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잘한다 해.
헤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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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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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박수로.
돌리도 헤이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자루자루 재보니 일 미터도 못 되더라.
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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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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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도 돌리도 헤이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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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
잘한다 해. 헤이.
아이고, 네네네. 아이고, 난리 났습니다. 육이오 전쟁 전쟁도 아니다. 아이고, 백댄스 감사합니다. 우리 가수님들을 보세요. 시키지도 않는데 이렇게 잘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우리 음, 그동안 제가 어, 약 십 년 동안 우리 가수님들 어, 울며 불며 연습하고 뛰고 지고 했던 게 오늘의 보람인 것 같습니다. 아, 정말로 너무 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